무슨 일로?
아, 저 디자인 팀인데요. 오늘부터 여기서 업무 보조하기로 해서요. 근데 다들 어디 가셨나 봐요?
못 들었어요? 오늘 쉬는 날이잖아요. 창립기념일.
아,
아이고 참. 아무도 안 알려줬어요? 그 사람들 너무하는구만 참.
아니요, 뭐 깜빡했나 보죠. 괜찮습니다.
회사 하루 쉬면 뭐해요. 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는데. 이 시점에서 사무보조라도 하나 뽑아달라 그러면 당연히 욕먹겠죠.
지금 이 분위기에 그런 얘기 했다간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게 용병이 아닌데 말이야.
근데 저 사람 예전에도 우리 회사에서 일한 적 있다면서요.
한 2년 일하다가 한 1년 또 다른 데서 일하고 2년 일하면 정규직으로 전환해야 되니까 뺑뺑이 돌린 거지. 에휴, 무슨 카드 돌려막기도 아니고.
현철 씨, 온라인 편집샵에 올릴 웹페이지 시안 확인했죠?
네.
어때요? 현철 씨가 보기엔?
어떻게...
솔직하게 말해주면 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약간 학원에서 배워서 만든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빼다랑 썸네일 통일성도 없고 무엇보다 사진이
사진이 좀 이상한가요?
확대해서 보니까 노출이랑 핀트가 다 나가서요. 요즘 온라인 편집샵 입점하기 까다로워서 한 번 떨어지면 다시 들어가기 어렵다고 들었거든요.
아, 그럼 이렇게 하죠. 현철 씨가 웹페이지 시안 수정해주고 지원 씨, 유진 씨가 재촬영 맡아주는 걸로.
제가요?
예. 뭘 그렇게 놀라요?
아니, 저는 그냥 잡무만 도와드리면 된다고 들었는데.
디자이너가 왜 잡무를 합니까? 아, 혹시 업무 배정이 마음에 안 드는 거면 유진 씨랑 상의해서.
아니요, 아니요. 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감해드리면 될까요?
자, 봅시다.
저기 혹시 지금 하시는 거 언제쯤 주실 수 있을까요?
날짜 정해주시면 제가 거기 맞출게요.
아, 그럼 내일 오전까지 가능할까요?
내일이요? 이거 전부 다 새로 해야 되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아, 참. 저기 여기 메일 주소 좀 적어주세요.
조현철입니다.
네.
제 이름이요. 저기가 아니라 조현철입니다.
새로 신설될 부서 이름은 디지털 연구소로 정했습니다. 부서 이름이 IT 개발팀이면 멋대가리가 없잖아요. 디지털 연구소 어떻습니까? 소프트하고 미래지향적이지 않아요?
많이 안 좋으십니까?
괜찮아요, 괜찮아. 내가 원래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 부하 직원 그렇게 내보내고 나서 나라고 괜찮겠습니까? 그런데 어떡합니까? 남은 직원들 잘 추스리고 달래서 끌고 가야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디지털 연구소 신설과 더불어 대대적인 인원 이동 및 부서 개편이 있을 겁니다. 영업기획부 역시 세일즈를 담당할 인력만 남기고 정리할 예정이에요.
디지털 연구소는 개뿔. 언제부터 지가 그런 데 관심이 있었다고? 휴대폰에 어플 하나 제대로 못 까는 주제. 뭐야? 화장실 공사야? 아, 공사 없었는데?
아, 저 화장실 수리하시는 건 언제쯤 끝나시나요?
아, 변기만 비데로 교체하는 거라 금방 끝나요.
비데요. 다른 층까지 다 하시려면 꽤 걸리지 않습니까?
아니요, 여기만 달고 금방 철수할 겁니다.
여기만요?
아, 꼭대기층에 새로 생기는 사무실이요. 그 무슨 디지털 연구소? 예, 아무튼 회사 복지 차원에서 거기 화장실에다가 비데 싹 다 설치했고요. 이사실도 좀 필요하다셔서 서비스 차원으로 하나 달아드리는 겁니다.
뭐? 그럼 우리는? 나도 비데 없으면 화장실 못 가는 사람이라고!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에이씨. 아, 참. 윤희수 팀장 그 뒤로 별말 없어?
예.
죄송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PB 상품 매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고. 한다스는 어쩔 거야? 한다스가 중요한 기밀 사항을 경쟁업체에 유출시켰는데 가만히 있을 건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PB 상품의 매출 부진이 꼭 그 이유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윤 팀장의 솔직한 생각은 별로 안 궁금하고 내 프로인 줄 알았는데 영 빙다리 핫빠지네.
혹시 판매 부진의 귀책 사유를 한다스에 떠넘기실 생각이십니까?
윤 팀장 혹시 한다스에 뭐 있나?
네?
그쪽 실무 담당자 이름이 강백호라고 했던가. 학교 동문이라면서.
그냥 선후배 사이입니다.
처신 똑바로 해. 여기 있으면 듣는 귀가 많아지니까. 후지게 일한다는 소리 듣기 싫으면 한다스의 책임 확실하게 물어야 할 거야. 그만 나가봐.
그럼 그 디지털 연구소인가 뭔가 그거 들어오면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뭘 어떻게 돼? 찬밥. 낙동강 오리알 되는 거지.
소문엔 각 부서에서 몇 명 차출해 갈 거라고 하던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관련 자격증이나 좀 따놓을 걸. 아니, 친구들 보니까 코딩 학원도 막 다니고 앱 개발 강의도 듣고 막 그러던데.
현우가 정신 차려.
네? 왜요?
이게 다 위에서 부리는 수작이라는 거 몰라서 그래? 다들 몰라? 답답하다 진짜. 회사는 말이야, 툭하면 부서 이동이다, 조직 개편이다, 새로 뭘 추진한다 하면서 사원들 심란하게 만들잖아. 그치? 이게 다 사원들 경쟁심 붙여서 더 열심히 일하게 하려는 윗대가리들의 수작이다 이 말씀이야. 당장도 봐봐, 현욱이. 뭐 학원 다녀야 되는 거 아닌가 걱정하고 앉았잖아. 다들 휩쓸리지 말고 뚝심 있게 자기 자리나 지켜. 그게 우리가 살 길이니까.
역시 디자이너는 다르네요. 원래 버전보다 보기도 편하고 세련되고 이제 사진만 잘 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
사진은 재촬영한 거 받아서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사진이 들어가면 느낌이 달라서요.
Good! 역시 전문가. 좋아요? <laughs> 자, 앞으로도 우리 유진 씨, 지원 씨 도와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철 씨만 믿고 있겠습니다.
차장님, 저 그 온라인 편집샵에 입점하는 거요. 그거 아예 제가 다 맡아보면 안 될까요?
유진 씨가요?
네. 지금 박 과장님 업무도 과부하 상태고요. 온라인 쪽 일은 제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아니, 잘할 자신 있습니다.
유진 씨 지금 PB 프로젝트에도 involve 되어 있는데 괜찮겠어요?
네.
그래요. 그럼 유진 씨가 전적으로 담당해 보는 걸로 하죠. 저 현철 씨 작업하는 거 컨펌도 유진 씨가 받고요. 박 과장님께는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장님.
유진 씨도 힘들 텐데 이렇게 나서주니까 힘이 됩니다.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하죠. 화이팅!
파이팅!
<laughs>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지?
이게 다 뭐예요?
이사님이 창립기념일 선물이라고 주시네. 요즘 고생들 한다고. 하나씩들 가져.
와, 식용유다. 되게 감사하다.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 이게 웬 횡재냐?
그냥 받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요. 저 괜찮아서.
아니요, 아니요. 저도 괜찮습니다.
네. 알았어. 뭐야, 모자라?
아, 이사님도 참 챙기려면 다 챙기시든가. 아이, 그리고 식용유가 뭐니? 식용유가.
그래도 김보다 낫죠. 우리 엄마가 따져였다. 그쵸? <laughs>
나도.
자, 이거 내가 쓰려고 아껴둔 건데 쓰라고. 이사님도 요즘 정신이 없으셔서 못 챙긴 모양이야. 너무 섭섭해하지 말고.
우리 부장님 정은 많아가지고.
우리는 안 주시고 섭섭해요, 부장님. 아니, 사람 차별하시는 거예요? <laughs>
차별은 무슨? 조용히 하고 회의합시다.
네.
현철 씨는 안 들어와도 돼.
네?
들어서 알지? 요즘 우리 부서 보안에 예민해서. 뭐 전달 사항 있으면 끝나고 얘기할게. 그런 줄 알아?
아, 70%나 할인. 이렇게 싸게 팔아도 될까요?
어차피 창고에 쌓여있는 거잖아요. 만년 다이어리로 리패키징해서 PB 상품의 사은품으로 푸는 겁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은 뭐라도 해서 PB 상품 더 파는 게 중요하니까.
네, 진주 말대로 지금은 뭐라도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다 해야 할 판이야. 그 산에 이런저런 말들 많이 도는데 거기 휩쓸리지 말고.
새로 부서 생기는 거 말씀이시죠? 디지털 연구소인가 뭔가 하는. 뭘 그렇게 돌려서 말씀하세요. 꼭대기층 전망 좋은 데다가 신사업 부서 쓰라고 그 사무실 꾸며놓은 거 모르는 사람 빼고 다 아는데. 듣자 아니고 화장실엔 비데도 있다면서요.
비데요? 아, 좋겠다. 아, 저희는요. 네? 아, 우리는.
그냥 속 시원하게 다 말씀해 주세요. 알아야 할 건 정확히 알아야 저희도 각자 대비를 할 거 아닙니까? 위에서 치는 번개 가만히 앉아서 맞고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